평생을 바친 교직, 연금만 믿고 은퇴했는데 이제는 장부를 쓸 때마다 손이 떨립니다. 많은 분들이 선망하는 직업, 바로 교사입니다. 퇴직 후엔 꼬박꼬박 나오는 연금으로 편안한 노후가 보장될 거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하지만 만약 그 믿음이 송두리째 흔들린 한 퇴직 교사의 눈물 섞인 고백을 듣게 되신다면 어떠시겠습니까? 오늘은 남의 이야기가 아닌 바로 나의 미래가 될 수 있는 안정적인 노후의 함정에 대한 이야기를 시작하려 합니다. 35년간 중학교 교단에서 아이들을 가르치다 2년 전 정년퇴직한 김은숙 선생님. 퇴직 후 매달 통장에 찍히는 사학연금은 세금을 떼고 약 280만원. 먼저 은퇴한 남편의 국민연금까지 합치면 월 350만원이 넘는 그야말로 남부럽지 않은 소득이었습니다. 일반적으로 알려진 국민연금 평균 수령액이 2023년 기준으로 60만원대 초반인 것을 감안하면 김 선생님 부부의 노후는 누가 봐도 성공한 노후처럼 보였습니다. 이 정도면 됐어. 이제 그동안 못 다녔던 여행도 다니고 손주들 용돈도 맘껏 주면서 살아야지. 그녀는 성실하게 살아온 자신의 삶이 가져다준 달콤한 보상을 마음껏 누릴 수 있으리라 믿었습니다. 하지만 현실의 벽은 생각보다 높고 차가웠습니다. 최근 한 온라인 커뮤니티에 올라온 퇴직 교사의 경험담처럼 교사 연금이 있어도 막상 생활해보니 늘 부족함을 느꼈다는 말이 뼈저리게 와 닿기 시작했습니다. 김 선생님 역시 마찬가지였습니다. 아파트 관리비와 재산세, 각종 공과금, 부부의 실손보험료, 통신비, 한 달에도 몇 번씩 있는 경조사비까지 매달 고정적으로 나가는 돈만 계산해도 150만 원이 훌쩍 넘었습니다. 여기에 100세 시대, 앞으로 30년, 어쩌면 40년은 더 살아야 한다는 막연한 불안감에 마음껏 돈을 쓸 수도 없었습니다. 연금이 있으니 괜찮을 줄 알았다 는 믿음은 현실의 팍팍함 앞에서 조금씩 금이 가고 있었습니다. 진짜 위기는 전혀 예상치 못한 곳에서 터졌습니다. 퇴직 후 당연하게 직장에 다니는 아들이 건강보험 피부양자로 등록해 그간 보험료를 내지 않던 김 선생님에게 어느 날 낯선 우편물 한 통이 날아든 것입니다. 바로 지역가입자 전환 및 건강보험료 납부 안내 였습니다. 그녀의 머릿속이 하얘졌습니다. 최근 강화된 기준에 따라 공적연금 소득이 연간 2천만 원, 즉 한 달에 167만 원을 넘으면 피부양자 자격이 박탈된다는 사실을 그제야 알게 된 것입니다. 김 선생님의 사학연금은 이 기준을 훌쩍 넘었습니다. 설상가상으로 현재 살고 있는 6억 원 상당의 아파트가 고스란히 재산으로 잡히면서 김 선생님이 앞으로 매달 내야 할 건강보험료는 무려 27만 원에 달했습니다.
물론 여기에는 장기요양보험료까지 포함된 금액이었습니다. 갑자기 매달 27만 원의 고정 지출이 더 늘어난 것입니다. 최저임금에도 못 미치는 연금액을 기준으로 건보료를 매기는 게 말이 되느냐 는 한탄이 절로 나왔지만 이미 엎질러진 물이었습니다. 엎친 데 덮친 격으로 한국 사회의 많은 부모가 겪는 고질적인 문제가 그녀를 찾아왔습니다. 바로 자녀 리스크입니다. 한 노후 설계 전문가는 은퇴 후 삶을 위협하는 가장 큰 변수가 바로 자녀 문제라고 지적합니다. 멀쩡히 회사를 잘 다니던 아들이 갑자기 사업을 시작하겠다며 손을 벌렸습니다. 어머니, 딱 한 번만 도와주세요. 자식 이기는 부모 없다는 옛말처럼 김 선생님은 노후 비상금으로 생각했던 예금 2억 원 중 절반인 1억 원을 아들에게 내어줄 수밖에 없었습니다. 내 노후는 내가 책임진다. 던 굳은 다짐은 눈앞에 자식 앞에서 힘없이 무너졌고 통장 잔고는 순식간에 반토막이 났습니다. 결국 김은숙 선생님은 한 달에 27만 원 그 의료보험비라도 벌어야겠다는 절박한 심정으로 다시 일자리를 알아보기 시작했습니다. 실제 한 퇴직 교사도 은퇴 후 시간 강사와 기간제 교사로 일했다고 고백한 바 있습니다. 다행히 코로나 시기를 거치며 시간 강사의 나이 제한이 없어진 덕분에 정년 퇴직한 교사도 다시 교단에 설 기회가 생겼다고 합니다. 하지만 평생을 헌신한 일터로 다시 내몰려야 하는 현실. 이것이 바로 연금만 믿었던 많은 퇴직자들이 오늘날 마주한 차갑고 서글픈 현실의 단면입니다. 자, 지금까지 우리는 김은숙 선생님의 안타까운 이야기를 살펴보았습니다. 하지만 지금부터가 진짜 중요합니다. 이 실패가 단순히 운이 나쁜 한 개인의 문제일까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이라면 이 상황에서 어떤 선택을 하셨을 것 같나요? 김 선생님의 완벽했던 노후 계획이 실패한 데에는 몇 가지 공통된 함정이 존재합니다. 첫째, 숫자의 착각입니다. 월 연금 수령액이라는 총액만 보고 세금과 특히 건강보험료처럼 눈덩이처럼 불어나는 고정 지출의 증가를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특히 월 167만 원이라는 건보료, 피부양자, 탈락 기준은 많은 은퇴자들의 허를 찌르는 무서운 복병이 되고 있습니다. 둘째, 제도의 배신에 대한 무감각입니다. 최근 국회에서는 당사자들을 배제한 채 퇴직 공무원 연금 지급액을 동결하려는 시도가 있었다는 보도가 있었습니다.
또한 관련 보고서에 따르면 사학연금은 2049년이면 기금이 고갈될 것으로 예측됩니다. 제도는 언제든 우리에게 불리하게 바뀔 수 있다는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셋째, 자녀 리스크에 대한 막연한 낙관입니다. 설마 우리 애가 어떻게든 되겠지 하는 안일한 생각이 평생 모은 노후 자금에 가장 큰 구멍을 낼 수 있다는 사실을 너무나 많은 분들이 간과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모든 퇴직 교사가 이렇게 눈물만 흘리고 있을까요? 아닙니다. 저는 여기서 희망의 증거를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김 선생님의 동료 교사였던 박지연 선생님의 이야기입니다. 박 선생님 역시 비슷한 시기에 비슷한 수준의 연금을 받으며 퇴직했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퇴직 2년 전부터 철저하게 현금 흐름을 중심으로 계획을 다시 세웠습니다. 건보료 폭탄을 미리 예상하고 과감하게 수도권의 아파트를 처분한 뒤 자녀들의 생활권과 멀지 않은 지방 소도시의 작은 주택으로 이전했습니다. 이를 통해 3억 원이라는 귀한 현금을 손에 쥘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줄어든 생활비를 보충하기 위해 주택연금 가입을 통해 매달 추가적인 현금 흐름을 확보했으며 무엇보다 자녀들에게는 결혼지원금의 명확한 한도를 미리 선언하여 자녀 리스크를 사전에 통제했습니다. 지금부터는 당신의 노후가 눈물로 얼룩지지 않기 위해 반드시 실천해야 할 구체적인 조언을 드리겠습니다. 첫째, 지금 당장 내 돈 사용 설명서를 다시 쓰십시오. 연금 예상액만 보고 막연히 안심해서는 안 됩니다. 은퇴 후 실수령액을 기반으로 한 현금 흐름표를 반드시 작성해야 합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은 예상 건강보험료를 반드시 포함시키는 것입니다. 국민건강보험공단 홈페이지에 4대 보험료 계산기를 통해 지금 바로 모의 계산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단순히 덜 쓰는 것을 넘어 어디서 돈이 새고 있는지, 어디에 우선순위를 두어야 하는지 명확히 파악하는 것이 모든 준비의 첫걸음입니다. 둘째, 자녀 리스크에 대해 명확하게 선언하십시오. 자녀에 대한 지원은 무한한 사랑이 아니라 현실적인 계약의 관점으로 접근해야 합니다. 여기까지가 내가 너희의 독립을 위해 해줄 수 있는 전부다. 이렇게 명확히 선언하고 가족 모두가 약속해야 합니다. 자녀의 사교육비, 결혼자금 때문에 부모의 노후가 무너지는 것은 결국 누구에게도 도움이 되지 않는 비극일 뿐입니다. 셋째, 잠자고 있는 부동산을 깨우십시오. 만약 보유한 집 한 채가 유일한 재산이라면 주택연금을 가장 현실적인 대안으로 적극 검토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물론 집값 상승에 대한 기대감과 자녀에게 물려줘야 한다는 생각 때문에 망설이는 분들이 많다는 것을 잘 압니다. 하지만 당장의 현금 흐름 악화로 하루하루 삶의 질이 무너지는 것보다 훨씬 현명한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국가가 지급을 보증하고 평생 지급되며 나중에 혹시 집값이 더 오르더라도 남는 차액은 자녀에게 상속된다는 장점을 반드시 기억하십시오. 마지막으로 연금 제도의 변화를 나의 일로 여기십시오. 사학연금 고갈 문제, 공무원연금 동결 논의는 신문에 나오는 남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바로 내 통장에 찍힐 돈이 줄어들 수 있다는 현실적인 위협입니다. 연금 개혁 관련 뉴스에 지속적으로 관심을 갖고 내 연금이 앞으로 어떻게 변동될 수 있는지 항상 주시해야 합니다. 제도에 대한 무관심의 대가는 결국 나의 손해로 돌아올 뿐입니다. 퇴직 교사의 눈물은 단지 한 개인의 불행이 아니라 준비 없는 안정이 얼마나 위험한지를 보여주는 우리 모두를 향한 엄중한 경고입니다. 당신이 평생 성실하게 쌓아 올린 안정적인 연금은 훌륭한 노후의 기초가 될 수는 있지만 결코 노후의 전부가 될 수는 없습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린 현실적인 위협들을 반드시 직시하고 지금부터라도 나의 노후 계획을 꼼꼼하게 다시 한번 점검해 보시길 바랍니다. 당신의 은퇴 생활은 눈물이 아닌 편안한 웃음으로 가득 찰 자격이 충분합니다. 오늘 이야기가 당신의 미래를 준비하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비슷한 고민을 하고 계시거나 더 좋은 지혜가 있으신 분들은 댓글로 여러분의 소중한 생각을 나눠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참여가 더 나은 콘텐츠를 만드는 가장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